오늘은 독감치료 특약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감기 같은데 독감인 경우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이 하나 때문에 보험금을 이십만 원 받을 수도 영 원 받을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헷갈려하는 독감치료특약, 즉 인플루엔자 항바이러스제 치료특약을 보험금을 실제로 받을 수 있는 기준을 중심으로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. 먼저 중요한 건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말하는 감기나 독감이 아니라 보험회사가 인정하는 감기 독감 기준을 알아야 합니다. 감기, 일반 상기도 감염은 보험에서 보장이 안 되고 주로 머리가 아프고 기침이 나오고 콧물이 나와도 보험에서는 감기로 봅니다. 대표적인 질병 코드도 J zero 감기, J twenty 급성기관지염 이런 코드인데요. 이걸로는 독감에 해당이 되지 않기 때문에 보장이 될 수 없습니다. 보험이 인정하는 독감 코드는 단 세 가지예요. J zero J ten, J eleven. 진단서나 처방전에 이 세 가지 중 한 개가 있어야 합니다. 다른 건 전부 감기예요. 그리고 독감 치료 특약에서 보험금을 받으려면 두 가지를 만족해야 돼요. 첫 번째, 독감 질병 코드인 J zero 일 공, 일일에 대한 진단, 그리고 독감 항바이러스제 처방을 받아야 합니다. 약관에서 정의한 성분은 네 가지인데요. 오셀타미비르, 자나미비르, 페라미비르, 발록사비르입니다. 이 성분 중 하나라도 처방되어야 합니다. 알약이든 수액이든 성분만 맞으면 보험금은 지급됩니다. 또 최근엔 수액제로 많이 하는 코미플루 원스주도 이런 비급여 수액도 항바이러스 성분이 들어있어 지급이 됩니다. 즉, 약이냐 주사냐가 아니라 성분이 항바이러스제인가가 핵심입니다. 먼저 이 특약은 무조건 갱신형만 있습니다. 하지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보험료 자체가 매우 적습니다. 치료비는 일, 이만 원 정도 실제 나가는데 보험금은 보통 이십만 원까지 가입이 되죠. 따라서 체감 효율이 매우 높습니다. 또한 독감은 매년 겨울에 유행할 수 있는 질환이기 때문에 언젠가 한 번은 보험금을 받을 가능성이 높은 특약이죠. 청구할 때 필요한 서류는 진단 코드가 적혀있는 진료 확인서나 진단서 또는 처방전에서 J zero 부터 십일까지 코드가 있어야 되고요. 두 번째로는 항바이러스 성분이 표시된 처방전이나 약봉투 또는 진료비 세부 내역서에서 이러한 치료 내용을 확인받아야 됩니다. 이 두 가지 조건이 완성이 된다면 대부분 지급이 됩니다. 독감치료 특약은 작은 담보지만 실제로 보험금을 받을 확률은 매우 높습니다. 다만 꼭 기억해야 될 두 가지는 감기는 보장이 되지 않고 질병코드 J zero 일 공 일일 꼭 코드가 맞아야 합니다. 항바이러스 성분 처방은 필수입니다. 이 두 가지 조건에 보험료는 매우 저렴한 천 원대 수준으로 약 이십만 원의 가입금액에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.
보험금 청구가 생각보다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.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사항을 기억하셔서 꼭 청구하시는데 불편함 없도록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